말씀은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서부터 조금 길지만 삼십사 절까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바울이 아덴에서 저희를 기다리다가 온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저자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비구레오와 스도이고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혹은 이르되 이 말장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혹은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또 몸의 부활 전함을 인함이로라. 붙들어 가지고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우리가 너의 말하는 이 새교가 무엇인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무슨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 되는 것을 말하고 듣는 이외에 달리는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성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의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유를 지으신 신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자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거하게 하시고 저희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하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혹 더듬어 찾아 발견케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떠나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있느니라. 너희 시인 중에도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신의 소생이 되었은즉 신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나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허물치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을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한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저희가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혹은 기롱도 하고 혹은 이 일에 대하여 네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저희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친하여 믿으니 그중 아레오바고 관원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아멘. 음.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만 증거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기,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만 전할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고린도전서 일 장을 보면은 세상 것으로는 하나님의 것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또 세상 지혜로 다른 사람을 또 건질 수도 없어요. 지금 이 우리 사도행전 십칠 장 읽었는데 이 아덴 지방에서는 사람들이요, 예, 새로운 것만 계속 찾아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네들이 알지 못하는 신까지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는 섬기잖아요. 그러니까 예, 아주 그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다른 신을 갖다가 내가 어, 말해주겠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일본은 아주 뭐 백만 귀신을 섬기잖아요. 그러면 수도 없이 많은 그 귀신을 섬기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라고 그러니까 그 귀, 귀신 중에 하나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사도 바울이 그 고백을 하죠. 예. 하여튼 우리 인간에게는 예, 세 가지 근본적인 문제가 있어요. 그 근본적인 문제가 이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그러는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말씀을 떠나버린 거죠. 그 죄를 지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죄를 지니까는 하나님을 떠나버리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죄를 짓고, 그러니까 누구 말을 듣고 먹었냐? 뱀 속에 들어가 있는 이 사단의 말을 듣고 먹었으니까 이제는 그 사단의 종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하는 자요 거짓말하는 자인데 거짓말의 아비가 되었다. 여러분, 거짓말의 아비가 됐다는 거는 거짓말을 아주 자기 것 같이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거짓말을 자기 것 같이 하니까 사람들은 다 그 말을 믿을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음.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그랬어요. 아담은 우리 인간의 바로 조상인데요. 그 아담과 하와가 이 선악과를 먹었잖아요. 그래서 그 선악과를 먹은 그 죄가 우리한테까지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 그러는 거죠. 아, 왜 아담은 난 보지도 못했는데 난 먹지도 않았는데, 그런 소리 하면 안 되죠. 예. 우리는 어떻게 보면 전 세계 인간은 예, 노시, 노시가 맞아요. 노시가. 예, 노아의 후손. 아담은 이제 그 자손들이 이제 다 나중에는 죄악을 범하는 바람에 결국은 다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노아의 가족만 살았잖아요. 그 결국은 노아를 예, 그 기점으로 해서 이 세상 사람들이 퍼져나갔으니까 예, 노시가 맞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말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이 말씀으로 우리한테 말씀을 주셨는데 이 말씀을 예, 아담과 하와가 예, 떠나버린 거죠. 그래서 결국은 그것을 원죄라고 그러는데 그 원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인간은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죄를, 하나님 떠난 그 죄를, 예, 또 사단의 마귀의 그 종노릇하는 그 죄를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것을 회복시켜 버리신 거예요. 지금도 근데 이 아담과 하와를 꺾어버린 이 뱀 속에 들어가 있던 이 마귀는 지금도 살아서 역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그 역사, 그 흑암의 역사를 예, 일으키고 있는 이 마귀의 권세는 지금도 역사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밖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 외에는 이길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시대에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그래서 맨날 그 일 년에 한 번씩 뭐 양 잡고 소 잡고 그래갖고 피를 뿌렸잖아요. 지금 우리 본문에 보면 이 십육 절에 보면은 바울이 아덴에서 저희를 기다리다가 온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분했다 그랬죠. 아덴 지역의 그 상황이 지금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나와요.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저자에서는 만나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뭐 했다고 그랬어요? 변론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변론하면 안 돼요. 그리고 변론하고 막 쟁론하고 그러면 결국은 사람이 더 완악해지게 되죠. 말을 안 들어요. 자기 것만 다 맞다고 그러죠. 그래서 바울이 이, 이제 이 여기서 그런 큰 경험을 한 거죠. 그래서 세상에 미련한 그 십팔 절 보세요. 에, 에비구레오와 스도이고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바울을 뭐라고 그래요? 말장이라고 그래요. 말장이. 뭐 왜 바울이 예수님하고 예수님이 부활했다 그런 얘기를 하니까 어 이거 뭐 말쟁이네 뭐 그런 소리 들은 적이 없죠. 사실은 뭐 제자들도 맨 처음에 부활한다는 거는 안 믿었었잖아요. 그 정도인데. 예, 이 사람들은 더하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 미련한 그것에 대해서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을 한번 보세요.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그러니까 자기는 앞으로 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라, 아니하기로 작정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죽으시고 그 다음에 부활하신 거, 그것만 얘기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를 사람들한테 만나면 증거를 해야 되냐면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메시아다. 아, 유대인들이 그렇게 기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오셨다. 아, 메시아하고 그리스도는 같은 뜻이라고 그랬죠. 근데 그 메시아가 우리의 예, 죄를 대신해서 예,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그거 얘기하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한번 보면요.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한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저희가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혹은 기롱도 하고 혹은 이 일에 대하여 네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저희 가운데서 떠났다. 그러니까 이 미련한 자들은 부활을 못 믿겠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기 주장만 막 옳다고 하는 거죠. 예. 그리고 그 예수님이 진짜 보혜사 성령으로 다시 오겠다는 거. 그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예, 머지않아서 성령이 너에게 임하실 것이다. 근데 그분은 능력과 권세로 임하신다. 보혜사 성령으로 오신다는 것. 그것을 여러분은 만나는 사람한테 요것만 증거해야 돼요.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분은 부활하셨다. 그분은 보혜사로 다시 오신다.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세상 그 땅 끝까지 이 복음이 다 전파되면 다시 재림주로 오신다. 예. 그러니까 그것만 얘기하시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가만히 이렇게 전도를 하다 보면 열매 없는 전도가 나오죠. 마태복음 십육 장에도 보면 예, 이제 열, 열매 없는 전도가 나와요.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를 한 삼 년 이제 반 정도를 다 이제 하셨는데 한 삼 년 정도 하신 다음에 아마 물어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야, 제자들한테 이제 물어보시는 거죠. 야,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니까 아, 제, 사람들이 이제 많이 따라다니잖아요. 그런데 하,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 그럽니다. 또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또 예레미야나 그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그럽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그 맞아요? 틀려요? 뭐 일부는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틀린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니까 어, 사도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예수님이 깜짝 놀라가지고 야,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구나. 이것을 네게 알게 하니는 예, 네가 공부해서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알게 됐구나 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지금도요, 예수님을 다르게 알고 있는, 지금 세례 요한이나 엘리야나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너무나 많은 거죠. 교회에 열심히 다니는 사람들까지도 그렇게 알고 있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만나는 선지자, 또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정말 제사장, 사단의 세력, 이 세상 임금이라고 하는 이 사단의 세력을 완전히 꺾으신 왕의 왕으로 오신 이 그리스도를 제대로 모르는 거죠.
그 제대로 모르면 어떻게 그 제대로 믿겠어요? 제대로 믿지 못하니까 맨날 사단한테 당하고, 예, 넘어지고, 예, 그러죠. 그래서 이 마태복음에 보면 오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을 일으키시니까, 그리고 또 뭐 배고픈 사람 또 많은 것도 또 먹이고 그러셨잖아요. 그러니까는 막, 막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녔어요. 그런데 예, 예수님이 산으로 올라가세요. 근데 산까지 또 안 따라가네. 많은 무리들은 산까지 안 따라가. 그래서 이제 산으로 올라가려면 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안 따라가니까 산에 올라가서 앉으시니까 누구만 왔어요? 제자들만 싹 왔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싹 와서, 예, 앉으니까 무슨 얘기를 하세요? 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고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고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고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자가 복이 있다. 또 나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할 건데 그, 그거 할 때 너희에게 복이 있다. 그때 기뻐하고 즐거워해라. 예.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크다. 왜냐하면 구약시대의 선지자들도 이렇게 많은 핍박을 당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팔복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 지금 복을 좋아하죠? 무슨 복을 좋아해요? 뭐 오복도 있고 뭐 칠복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복이 있는데, 세상 사람들은요, 뭐 어떤 뭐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또 뭐 세상적인 그 복을 많이 찾죠. 예. 뭐 삼박자 축복도 이라는 것도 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기 생각대로 뭐 건강하고 뭐 돈 많이 벌고, 예, 뭐 자식, 자식들이 잘 되고 그런 것만 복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 그래요? 예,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그리고 애통하는 자, 아니 슬퍼서 애통하는데, 예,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해가 안 되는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런 것이 사실은 이제 깊은 뜻이 있는데 이것을 깨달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 세상에 살면서 이, 이 세상 사람들이 따라가는 그 복만 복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아니 그러면 어떤 사람은 또 그러더라고요. 아니 예수 잘 믿는 사람이 왜 이렇게 빨리 죽습니까? 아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은 안 죽어요?
아니, 이 사람이 생각을 잘 못해요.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은 다 부자여야 되고 다 건강하고 아주 뭐 백 년 천 년 살아야 돼요? 이 땅에서? 아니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자기 생각대로 얘기하는 거죠. 자기가 생각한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제자들한테, 그래서 마태복음 이제 이 공생애를 시작하고 나서 바로 이제 얼마 있다가 바로 제자들 데리고 산에 올라가셔서 예, 이 팔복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생각대로 하면은 거의 대부분 틀려요. 거의 대부분. 왜냐하면 우리가 배운 것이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배운 것이 아니고 이 세상 속에서 예, 이 공부하면서 배운 거거든요. 근데 거의 이 세상 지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세상 지식을 따라가면 결국은 어떻게 돼요? 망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신 말씀의 지식을 따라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사도 바울은 공부를 아주 많이 한 사람이죠. 지금으로 말하면 박사학위 두 개 정도 가진 사람이에요. 박사학위 두 개 갖기가 쉽지 않죠. 하나만 갖기도 어려운데. 그래서 이 사도행전 십칠 장 지금 여기에서 아덴 지방에서 이 전도가 제대로 안 됐어요. 왜? 뭐 이제 자기 지금 지식 많은 것도 이제 좀 약간 얘기를 좀 했거든요. 그러니까 삼십사 절에 보면 몇 사람이 그를 친하여 믿으니, 친해서 믿었어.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데 이 전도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결국은 고린도전서 이 장에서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 장 사 절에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참 이 그 사도 바울이 전도를 정말 아주 엄청나게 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조금 이제 힘들게 된 거죠. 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이제 동원해서 지금 이제 다른 얘기를 좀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덴 사람들이 예, 막 기롱했다고 그냥 막 약을 올릴 거예요. 한마디로. 아, 네가 뭐, 아, 이제 한마 얘기 다시 한번 들어볼게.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서부터 오 절에 보면 정말 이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고백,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여러분도 똑같은 고백을 하시길 바랍니다. 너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이 삶 속에서 온전히 사용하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사도 바울의 그 고백처럼 하나님의 정말 능력으로 정말 전도하는 그런 축복을 온전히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